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재직 중에 회사 구하는 노하우. 따당. 뭐가 있을까요? 재직 중에 회사를 구하는 노하우. 지금 이직하신 분들 있잖아요. 없어요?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 이직하신 분들? 이직하신 분들 좀 헤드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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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는 이제 헤드헌터라는 말 이제 처음에 생겼을 때 이제 잡코리아가 있고 난 다음에 또 몇 년 지나서 이제 헤드헌터라고 나와가지고 어 뭐 회사 연결해주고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몰라요. 그때 당시에는 뭐 헤드헌터가 이제는 능력 있는 사람들 위주로 어 사람을 어 베이, 디비에다 넣어놓고 또 큰 회사들에서 어디가 필요한지 회사 뛰어다니면서 아마 꽂아줘가지고 헤드헌터라고 하면은 아, 저 전문 직업 뭐 관련된 뭐 그런 사람이다. 옛날에 그런 생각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무한테 연락 와요. 저도 헤드헌터한테 연락 오고요. 헤드헌터한테 아직도 메일이 와요. 정말로. 그래서 헤드헌터 그냥 그냥 그러니까 노하우 노하우 그냥 잡코리아에다 이력서 올려놓으면 헤드헌터들한테 연락이 정말 많이 와요. 진짜 그러니까 재직 중에 회사를 구하는 노하우는 일단 본인이 재직하고 있는 회사에 자신의 회사를 못 보게 그 뭐가 잡코리아 뭐 있는데 열람 못하게 하는 거 있어요. 열람 취소인가? 아닌데 열람 제한인가 뭐 있을 거예요. 열람 제한을 일단 자기 회사에다가 걸어야 돼요. 첫 번째로. 그리고 나서 이력서 오픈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야, 너 이력서 올려놨다. 너 이직하려고? 이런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 어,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일단 우리 내가 다 재직 중인 회사에 관련된 어, 잡코리아나 이런 계정들은 다 닫아야 돼요. 제한, 제한 다 걸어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직을 해야 되고, 그리고 현재 이력서에다가는 마지막 회사는 절대, 지금 현재 다니고 재직 중인 회사는 회사명은 절대 넣으면 안 돼요. 그거 넣으면은 어, 보다가 어, 다른 사람이 보다가 어, 야, 여기 어, 내 친구네 회사인데 어, 누구 그만두려고 하나 보네 하고서 연락이 갈 수가 있어요. 네. 제가 해주는 노하우는 요거 두 가지에다가 한 가지 더, 절대 다른 회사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먼저 회사를 그만두지 마라.
네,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먼저 회사 그만두지 말고 진짜 이직할 회사를 먼저 구하고, 구하고 난 다음에 그 회사에다가 얘기를 해요. max 이 개월. 이 개월 뒤에, 네, 정말로 이 개월 뒤에, 어, 입사하겠다. 길어야 이 개월. 이 개월 안에 끝내겠다. 라고 하고서 이제 회사에 가서 이미 마음이 떠났으니까 그 얘기를 계속 어필해야 돼요. 회사에서는 야, 이 프로젝트 요거까지만 더 해라. 아유, 그런 게 어딨어. 저 마음이 이미 떠났습니다. 아, 이 기분에 일을 해도 일을 잘 안 하게 될 것 같고요. 좀 면접 보러도 좀 다녀야겠습니다. 그리고 나가기 전에 꼭 다들 아실 거예요. 일, 저기 뭐야, 휴가, 연월차 다 쓰고 나가는 거. 마지막에 그 기거 그거 다 쓰고, 어, 미리 출근하면 안 되죠. 어, 회사가 중복되니까. 어, 아무튼 그때 면접 보러 많이 다녀야겠죠. 그런 정도. 네. 그래서 재직 중인 회사를 구하는 노하우 요 정도 세 가지. 네. 잡코리아 다 닫고 마지막 회사, 재직 중인 회사는 공개하지 말고, 그리고, 어, 연월차 다 쓰고 그때 진정한 구직 활동을 해라. 그리고 딱 끝나자마자 놀러 갈 거, 여행 갈 거 아니면, 어, 바로 공백 없이 일할 수 있게. 이게 왜냐면 경력이 작을 때는 하루가 정말 아쉽거든요. 그래서 그 빈 공백이 안 생기게 한 오 년 이상 넘어가면 여행 갔다 와도 돼요. 중간에 오 년이나 됐는데. 근데 뭐 오 년 이하가 됐을 때 좀 중간에 공백 생기면 좀 안 좋게 보잖아요. 그래서 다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야, 이 년 채우고 나와라. 삼 년 채우고 나와라. 그 얘기가 다 그거예요. 경력 없을 때 공백은 웬만하면 최소화 시켜라. 좀 놀고 싶어도 휴가 때 놀러 가든가, 아니면 좀 경력 좀 더 쌓고 휴가를 가든가, 이직할 때 중간에 좀 리프레시 하든가. 네, 그러면 되고요. 김장현님께서 국비 지원 받아 이제 수료하는 고졸 비전공자인데요. 학원 강사님 추천으로 대기업 프리로 삼 개월간 들어가는 면접을 보기로 했는데요. 이미 프로젝트는 진행 중이라네요. 보통 프리랜서들은요, 처음부터 들어가기는 진짜 인맥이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아요. 중간에 들어가게 돼요. 왜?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처음부터 모든 개발자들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들어가요. 처음에 피엠과 설계자 들어가서 업무 분석하고, 그 다음에 공통 들어가서 공통 아키텍트가 들어가서 공통 잡고 프레임워크 구성해 놓고, 그 다음에 각 업무별 리더급 피엘들 투입돼서 이제 업무 이제 분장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개발자들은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왁구 만들어 놓으면 들어가서 이제는 빨리 찍어내기 하고 할 때, 그때 들어가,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프리랜서들이에요. 네.
그리고 삼 개월이 끝나면 계약직으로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 이 기업에, 아 그리고 일단 저 밑에 읽기 전에 어, 학원 나와서 프리 가지 마세요. 이 얘기는 지난번에 한 것 같은데 학원 나오고서 프리 가지 마세요. 이거는 백 퍼센트 뻥튀기예요. 프리랜서라고 하잖아요. 프리랜서는 혼자예요, 혼자. 누가 밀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당겨주고 이런 게 없어요. 혼자예요, 혼자. 혼자 가서 다 할 자신 있으면 하세요. 여기 민경우님 오늘 그런 걸 쓰셨어요. 정말 보니까 민경우님은 실력이 있어요. 실력이, 예, 정강이 부상님 실력이 있으신 분인데 어, 자신 있게 뭐 경력직을 뽑는데, 물론 뭐 경력이 많은 경력이 아니라 저 어떤 한 이, 삼 년 경력을 뽑는데 자기 신입이지만 난 실력 된다 해서 지원해가지고 삼 차 면접까지 보고 합격했잖아요. 이런 정도의 자신감 있고 실력이 된다라고 본인이 판단해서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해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절대 하지 마세요. 누가 뒤에서 끌어주거나 밀어주고 이런 거 없어요. 못하면 잘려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잘려요. 프리는. 정규직이 아니기 때문에 아, 내가 쟤 왜 가르쳐줘? 이런 생각을 해요. 주변에서. 그러니까는 프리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삼 개월이 끝나면 계약직 진원, 어, 기업이 에스아이 파견하는 업체랑 인터뷰할 때 경력을 이봐 뻥튀기 시킨다니까. 그리고 고졸이라고 해서 또 돈도 더 까. 당장 취업될 거 없으면 경력 쌓기 위해서 가는 거는 오케이. 근데 겨우 삼 개월 쌓으려고 가는 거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요건 한번 고민 좀 해보세요. 경력 겨우 삼 개월 쌓으려고, 그리고 계약직? 어, 경력 뻥튀기? 경력 뻥튀기 하면 그 예를 들어서 신입인데 경력이 없잖아요. 경력이 제로잖아요. 제로인데 삼 년 차라 그랬어요. 삼 년 동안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디비만 조금 못할 뿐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처음부터 프론트단에서 백단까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거 못해요. 못하면 어떻게 해요, 본인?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밤새요. 야근하고 맨날 그 경력, 거짓말한 그 경력에 맞추기 위해서 중간에 소개시켜준 사람, 그 업체 그 차입금 다 가져가요. 그 사람이. 어, 당신 자격증도 없고 고졸이네요. 금액, 그 급여는 이만큼 주겠습니다. 나머지 그 차익은 그 사람이 다 가져가요. 이거 좀 많이 생각해 보세요. 많이, 돈이라도 많이 주면 괜찮아. 돈이라도 많이 주면. 그리고 야근하게 되면 야근 식대 어떻게 되냐 꼭 물어보세요. 야근 식대. 그 자기 얼마 되지도 않는 월급에서 써야 된다? 저는 비추합니다. 예. 저는 어, 야근, 저는 저녁밥 사 먹으라, 자기 돈으로 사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업체 사장 불렀어요.
저 불러가지고, 아, 저 야근을 해도 월, 월, 그 제가 받는 그 월, 그 월 급여, 월, 월 단가라고 하, 월 수당? 월 단가? 프리랜서니까 급여가 아니죠. 월 계약 금액을 받는데 야근 하든 안 하든 똑같습니까? 저 그러면은 야근 하더라도 일곱 시 넘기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야근을 하기를 원한다면은 식대를 주세요 라고 해서 제가 칠만 원까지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 칠만 원 넘어가는 돈은 그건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원래는 안 주, 다들 그거 주는 게 어디, 주는 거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없는 게 어딨어. 야근을 하는데 내가 왜 내 돈 내고 내가 돈 벌라고 일하는 거지 내 돈 쓰려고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식대까지 일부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김장현님 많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민경호님이 지인분은 틈틈이 연차 내서 면접 보시던데, 맞아요. 아까 말, 마지막에 말했잖아요. 마지막 연차 원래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이렇게 있, 경력이 얼마 안 되면 한 열다섯 개잖아요. 이 년 동안. 열다섯 개 내에서 보통 한 몇 개 썼겠죠. 하면 열 개 남잖아요. 열 개 한 번에 써가면서 그때 모든 면접을 다 잡아가지고 그때 다 봐요. 그때 결판 나는 걸로 면접 보고서 마지막에 또 면접, 그 연월차 끝나면 한 이, 삼 일 가서 마지막 인수인계 뭐 하잖아요. 이거 끝나고 그 결과 그때 다 듣고 이제는 퇴사하는 날 다른 데 들어가거나 이렇게도 하죠. 근데 그 전에 면접, 아니, 퇴, 입사하는 회사가 다 정해져야 돼요. 네, 김소희님, 빵형님 답변 감사합니다. 아직 궁금한 것은 많지만 더 생각해보고 정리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카페 찾아보고 저도 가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빨리 가입하세요. 아직도 안 하셨어요? 네, 꿀팁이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끝났네요. 더 질문 없으신가요? 제가 이 영상은 제가 또, 어, 편집을 해서 제가 올려놓을게요. 그 영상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영, 이거 채팅 글자가 다 남나 모르겠네. 자, 요거는 제가 따로, 어, 편집을 해서, 네, 일단 캡처 해가지고 갈무리라 그러죠. 갈무리 다 해놨습니다. 일단 갈무리 다 해놨고요. 네, 또 질문 없으신가요? 이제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요즘 코딩 테스트를 안 보는 데가 없더라고요. 코딩 테스트는 이름 있는 회사만 하죠. 네. 예를 들어서 이십, 삼십 명 있는 작은 회사가, 이름도 없는 회사가 코딩 테스트 하면 안 가죠. 아, 그러니까 저는, 저도 코딩 테스트 했었네요. 제가 삼십 명, 사십 명이 안 되는 회사에 코딩 테스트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아, 하라고 하면 해야지, 어떻게 취업하려고 하는데. 취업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코딩 테스트에서, 어, 뽑는 데는 있어요. 저도 벌써 십 년 훨씬 넘었죠? 저도 코딩 테스트 했었네요. 기억해보니까. 깜빡했네, 저도. 예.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적당히 해놓았는데 코딩 테스트 준비를 안 해가지고요. 취업 때까지는 그냥 프로젝트나 기술 공부 같은 거 다 놓고 코딩 테스트만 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프로젝트나 기술 공부? 코딩 테스트. 아니, 제가 요 앞번에 뭐 누가 그 워라벨 그 한 거 그 글 있었잖아요. 상담한 거 있잖아요. 그거 보듯이 내가 가고자 하는 회사가 어디냐 이거죠. 그 회사가 코딩 테스트 하냐 안 하냐 그걸 보고서, 그리고 코딩 테스트를 하는데 언어가 다 제각각이에요. 자바를 보는 데가 있고 C를 보는 데가 있고 파이썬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거를 먼저 그걸 파악을 해야 돼요. 아니면은 어, 코딩 테스트를 하더라도 나는 자바 하는 회사만 가겠다, 뭐 이렇게 봐야겠죠. 음. 일단 그 어, 가고자 하는 회사를 정하셔야 돼요. 먼저 타겟을 잡고 준비를 해야지. 코딩 테스트 한다고 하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어디 갈지도 모르겠다, 그럼 기술 공부해야죠. 코딩 테스트 공부도 해야 되고 기술 공부도 같이 병행해서 해야죠. 그런데 내가 어디 가고자 하는 회사가 코딩 테스트 한다, 그럼 그 회사 코딩 테스트 준비해야죠. 기술 공부, 공부를 떠나서 그 회사는 코딩 테스트를 잘해야지 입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 먼저 보잖아요. 자, 그리고 알고리즘 공부가 몇 주 한다고 느는 것도 아니고 힘드네요. 맞아요. 몇 주 한다고 느는 거 아니에요. 기본기만 잘 갖춰져 있다고 하면 어, 돼요. 제가 영상 같은 거 그 찍을 때 뭐였더라? 그 카카오 코딩 영상 찍은 거 있어요. 거기 보면 제가 세분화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지? 하고서 일 뭐 해야 하고 해야 된다. 이 뭐 해야 된다. 삼 뭐 해야 된다. 뭐 이 번에서는 이 점 일 뭐 해야 된다. 또 세분화 더 세분화 하는 거죠. 그렇게 먼저 주석으로 다 이렇게 적어 놓고서 그걸 끼워 맞춰 넣는 식으로 구현을 하잖아요. 그게 옛날에 한 삼십 년 전에는 순서도라고 해가지고 순서도 시작 동그라미 그려놓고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네모에서 이렇게 처리되고 또 조건에서 뭐, 뭐 마름모 그려놓고 출력해서 물고기 같이 붕어빵 그려놓고 이렇게 마지막 끝나면 엔드 또 루프 해가지고 네모 또 그려놓고 요런 거 먼저 다 해놓고서 이게 딱 논리적으로 다 맞으면 코딩을 했었어요. 그때 베이직 하던 시절에 그렇게 했었고, 그 이유는 지금은 이제 주석 처리해놓고, 주석을 쓰는 이유는 나중에 다시 소스를 봤을 때 주석만 봐도 소스가 이해되게 하는 거예요. 소스를 믿는 거죠. 주석만 보고 소스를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는 여러 사람이 손 거치면은 주석이 수정이 안 돼가지고 그땐 그거 믿으면 안 되죠. 참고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요즘 유명한 스타, 스타트업부터 중소기업들은 코딩 테스트를 하더라고요. 아니, 저 유명하지 않, 않은 그냥 일반 중소기업인데도 했다니까요. 비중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런 거일 수가 있어요. 학원이 너무 많아서, 학원이 너무 많아서 지금 그 개발자들을 거의 붕어빵 찍듯이 찍어내듯이 막 생산, 양산을 해내잖아요, 지금. 지금 전공자 출신들 중에 학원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막 개발자들 그 기본도 안 갖춰진 사람들 때문에 내 밥그릇이 위협을 받고 있다. 왜냐면 개발자가 넘쳐나기 때문에 막 단가 후려치기가 되는 거예요. 막 서로 단가 낮춰서 들어가려고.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어 좀 실력 없는 사람들은 걸러내자. 실력 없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에서 하는 프로젝트 있잖아요. 그거를 여럿이서 하는 게 아니라 혼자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혼자. 제 생각은 그래요. 혼자 똑같은 주제를 같이 협의해서 뭐 똑같은 뭐 설계를 하더라도 구현은 각자가 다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일, 이, 세 명이서 일, 이, 삼 파트로 나눠가지고 각, 어, 첫 번째 사람은 일 파트, 두 번째 사람은 이 파트, 세 번째 사람은 삼 파트 만들었어요. 근데 삼 파트 만든 사람한테 면접이, 면접을 갔는데 면접 갔을 때 어, 보더니 삼 파트 만든, 만든 사람한테 어, 이 파트 이거 설명 좀 해보세요. 어, 그거 제가 안 했는데요. 이럴 거예요? 이러면 떨어지는 거죠. 그죠? 어. 어, 제가 또 강사님이 되네요. 네. 하긴 저 강의도 했으니까. 어, 그 말로는, 아, 나 저 말고 학원이죠. 어, 그 기업에서 케어해준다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계약직도 경력 인정이 되나요? 경력 인정을 어떻게 하냐면, 제가 어제도 얘기를 했지만 <clears throat> 그저께였나요? 코사가 있어요. 코사. 코사에다가 하는데 거기서 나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다라고 하고서 그 회사 어, 를 등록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삼성 에스디에스 프로젝트에 투입이 됐다. 그러면 삼성 에스디에스 회사명 딱 치고 언제부터 어디까지 프로, 언, 언제부터 언제까지 프로젝트 참여했다라고 하면은 그 기간까지 해서 어, 출력이 돼요. 그냥 수정 못해요. 무조건 마지막 날은 오늘이에요. 내가 내일까지다 라고 했을 때, 야, 이번 주까지, 아, 삼 일 뒤까지인데 오늘 뽑으려 그래요. 안 돼요. 무조건 오늘까지예요. 삼 일 뒤까지 마지막 날까지 챙겨서 마지막 날에 출력을 해서 그거를 그 회사 명판을 찍는 회사에다가 도장 찍어주세요 해야 돼요.
도장 찍어야지 경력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게 뭐 비정규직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면 어 아니면 에스아이를 한, 그러니까는 아이티 관련된 사업자 종목이 등록이 되어 있는 회사에 어, 의료보험 납입 증명서가 있으면 돼요. 아니면. 예. 근데 거기서 거기에 보통 회사, 제가 예전에 어땠냐면은 당연한 얘기인데 그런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의료보험 중에 당연히 제가 프로그래머라고 안 쓰잖아요. 보통 어느 회사에 누구라고 이름이 써있지, 아무리 그 회사 의료보험증이라 해도 거기에 제 부서가 안 써있대요. 그래서 아이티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인정을 백 퍼센트 못 받은 적이 있었어요. 초창기에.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아니, 아니 그럼 지금 뭐 다른, 지금도 마찬가지. 저도 지금 아이티 회사 있는데 제 이름밖에 안 써 있어요, 아직까지도. 제가 아이티 한다 이런 말 안 써 있어요. 그러니까 경리가 와서 어 경리 업무 해놓고서 나 개발자다, 이거 화-, 인정해달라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무튼 인정은 되는데 케어해준다. 음, 일단은 케어 받기 전까지는 장담 못하는 거잖아요. 케어, 어, 다 해준다고 하던데 하고 갔는데 안 해줘. 할 말 없어요. 그죠? 믿어야 되나? 그거는 복불복이겠네요. 어, 복불복일 것 같아요. 어. 아마 강사님도 아마 그 좀 그 커미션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의 그거를 수고료, 수수료를 좀 받으실 거예요. 아마 누구 소개시켜주고 학원생 소개시켜주고 헤드헌터나 이런 데 연결돼 있으실 거예요. 아마. 그럴 거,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어, 원래 학원은 업체하고 많이 연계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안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좋을 수 있어요. 제가, 어, 저와 제가 직접 들은 얘기도 아니고 제가 검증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장담은 확답은 못하고 제 경험에서 나와서 하는 얘기로는 저는 비추. 적어도 이 년은 경험해보고, 저는 삼 년 경험하고 프리랜서 했어요. 저는 삼 년 경험. 비주얼 베이직 일 년 넘게 하고 자바하고 하는 웹 이 년 하고, 그래서 삼 년, 삼 년 하고 저는 프리했어요. 정말 저 미친 듯이 공부했었죠. 맨날 주말에는 스터디 그룹 만들고.